예, 오늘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. 바울이 아드라뭇데노 무역선을 탔을 때 누가 그 배에 탔나요? 네, 이 질문에 의하면 27장, 사도행전 27장 2절에 보면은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 배에 우리가 올라 항해할세 마게도냐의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도 함께하니라. 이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는요, 바울이 예전에 이렇게 전도 여행을 할 때 만난 유대인이었어요. 유대인이었는데 이 사람도 바울처럼 이렇게 개종을 하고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갔던 사람입니다. 그런데 이 데살로니가 사람이 오늘 바울과 함께 이 무역선을 탄다는 것은 바울과 함께 감옥도 가겠다, 어떻게 더 나아가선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그 심정이 느껴졌는데요. 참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?
第四，的睡着了。
그리고 참 이런 동역자가 있다면, 또는 내가 이런 동역자가 될 수 있다면 <clears throat> 정말 놀라운 기적이다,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근데 오늘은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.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? 이 카드 아세요? 이 카드? 이 카드가 뭐냐면 감정 카드라고 하는 겁니다. 네, 감정 카드. 감정 카드인데 사실 저희가 가끔 저희 가족이랑 이거를 이 중에 감정을 선택해서 나의 오늘의 감정을 이제 나누는 그런 건데, 어젯밤에 저희 가족이 오랜만에 했어요. 근데 시아가 이 슬픈 감정을 계속 찾는 거예요. 슬픈 카드가 어딨지? 하면서 나누는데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학교에서 친하게 지냈던 친구랑 사이가 어떻게 하다 안 좋아졌나 봐요. 그래서 그 친구랑 이야기를 듣는데 저희 가족 모두가 시아가 너무 짠하고 안쓰럽고 또 시아 편을 막 들어줬어요. 그 친구가 누군지 모르지만 일단은. 근데 그러면서 그 시아가 이상하리만큼 새벽에 5시 꼭 깨워달라고 하면서 이렇게 찬양을 엄마가 틀어준 그 유튜브 다니엘 기도회를 <laughs> 보면서 찬양을 하고 나름대로 묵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때 그 뒷모습을 보는데 어저께 밤에 나눴던 이 슬픈 그 감정과 또 그것을 주님 앞에 아직 8살밖에 안 됐지만 토로하면서 찬양하는 그 시아 모습을 봤을 때, 오늘 바울에게는 이 아리스다고와 같은 동역자가 있었지만 우리에게서는 정말 가장 귀한 동역자 친구는 예수님이시다. 우리가 힘들 때나 기쁠 때나 언제나 함께 하시는 그 예수님을 더 묵상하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하나님 아버지, 우리에게 항상 언제나 친구 되어 주시고 위로자 되어 주시는 예수님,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친구로 또 동역자로 또 위로자로 격려자로 인도자로 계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시아와 또 관계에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찾아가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